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천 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 각 지파에서 천 명씩 이스라엘 백만 명 중에서 만 이천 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에 천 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아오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자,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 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거룩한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원수 미디안을 전멸하는 전쟁 이야기입니다. 미디안은 어떤 민족입니까? 민수기 이십오 장에서 브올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유혹하여 바알 브올이라는 우상을 같이 숭배하게 만들고 이방 여인들과 성적인 관계를 맺게 만들어 여호와의 진노를 사게 만들었고, 그로 인해 염병이 일어나 이만 사천 명이 죽은 이스라엘을 끔찍한 그러한 사건으로 이끈 민족이 미디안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미디안에 대한 진멸을 명령하십니다. 진멸, 헤렘. 어, 신명기 칠 장 일 절 이 절에 나오는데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할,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아멘. 여기서 진멸하라, 전멸시켜라 라는 헤렘에 대해서 나옵니다. 아니, 어떻게 진멸시키면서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고 하시지? 너무 잔인한 하나님 아니신가라고 사람들이 말하기도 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하나님은 그렇게 잔인하신 분이십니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가 풍성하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까지 해야만 하셨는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탐욕을 위해 죽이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이라는 생명의 사명을 위한 싸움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내는 통로인데 그 통로가 음란으로 더럽혀지면 세상에 어떻게 거룩을 나타내겠습니까? 너희들도 우리와 똑같네 라며 세상이 우리를 조롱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거룩의 문제를 절대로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아니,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죄 안 짓고 안 사는 사람이 어디 있나. 너무 빡빡하게 굴지 맙시다. 아니요. 그 적당함으로, 그 안일함으로 인하여 바알 브올에서 이만 사천 명이 죽음을 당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실수라는 이름으로 그럴 수도 있다라는 말들로 인해 그렇게 거룩과 멀어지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하나님과 단절된 그 삶은요, 결국 죽은 삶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아셨습니다. 전멸시키지 않으면, 진멸시키지 않으면 과거의 잘못을 똑같이 되풀이할 것을, 그렇게 죽은 시체의 삶을 살게 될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죄에 얼마나 연약한지, 그들의 유혹을 이기지 못할 것을 하나님은 아셨던 것이죠. 여러분, 암 수술할 때 구십 퍼센트만 제거하는 수술이 있습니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백 퍼센트 암세포를 제거하려고 합니다. 왜입니까? 일 퍼센트라도 남겨두면 또다시 전이되어 금방 죽음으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죄는 암세포와 같습니다. 완전한 제거가 필요합니다. 제거하지 못하면 바알브올의 끔찍한 사건이 또다시 반복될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 이스라엘이 죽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진멸을 명령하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자신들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진멸 명령을 어기고 맙니다. 진멸하라 하셨으면 그 명령대로 순종하면 되는데 여자들을 살려둔 것이죠. 왜입니까? 자신들의 욕심 때문입니다. 그 여자들이 어떤 여자들입니까? 그들을 음란으로 이끌었던 그 여자들입니다. 그 여자들을 살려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분노하며 명령합니다. 사내를 아는 여자들을 진멸하라. 아직 그 죄에 물들지 않은 여자들만 살려둬라. 거룩한 싸움은요, 생명이 걸린 싸움입니다. 피할 수 없는 싸움이고 적당할 수 없는 싸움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수많은 유혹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매혹적으로 보이는 돈, 명예, 권력, 성적인 유혹들이 우리에게 속삭일 것입니다. 괜찮다고, 안 죽는다고, 이 정도는 괜찮다고. 마귀가 하와에게 속삭이듯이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싹을 자르는 것만이, 진멸시키는 것만이 살 길입니다. 우리는요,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그 유혹 앞에 우리가 이기는 유일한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바라보며 그 거룩하심을 품는 것입니다. 그러한 오늘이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정결의 과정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 또다시 넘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 어쩔 수 없어 포기하고 주저앉아 있을 것입니까? 아니지요. 정결의 과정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이스라엘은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며 깨끗하게 하는 정결의 시간을 갖습니다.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가게 하고요. 불을 견디지 못하는 것들은 물을 지나가게 합니다. 일곱째 날에는 옷을 빨아 깨끗하게 한 후 진영에 들어옵니다.
뭐 이리 복잡하고 긴 과정을 하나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아니, 왜 이렇게 형식이 뭐가 중요해? 그냥 회개하면 되지. 그렇습니까? 마음으로 회개만 하면 끝나는 것일까요? 그 마음의 회개가 진짜 회개면 그 사람 그렇게 간단하게 안 끝납니다. 진짜 회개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진짜 회개는요, 그 죄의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며 싸우며 뒹구는 생명의 사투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께서 뭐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말씀하십니까? 그 모든 과정과 그 모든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세밀한 그 거룩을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모든 생각에, 모든 행동에, 모든 일상에 그것을 새겨 넣으라는 의미이죠. 쉽게 한 회개는요, 쉽게 잊어버립니다. 쉽게 한 회개는요, 또다시 금방 죄를 짓더라고요. 그런데요, 생명을 건 회개는요, 절대 잊혀지지 않습니다. 내가 이 죄를 회개하기 위해 어떠한 생명을 걸었는지 그 기억을 잊을 수 없기 때문에 쉽게 죄를 또다시 지을 수 없습니다. 불을 지나며 물을 지나며 옷을 빨며 일주일의 시간 동안 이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 피곤해, 아, 귀찮아 이랬을까요? 여러분, 구약의 제사가 왜 있습니까? 짐승 불쌍하게. 짐승을 잡으며 생각하는 것이죠. 내가 죽어야 하는 건데 너가 나 대신 죽는구나. 거룩의 대가가 이렇게 큰 것이구나. 생명이 걸린 문제구나. 우리의 삶의 예배 가운데 어떠한 거룩의 과정이 있으십니까? 예배만 드리면 되지, 그냥 성경 읽으면 되지, 쓰면 되지, 암송하면 되지, 필사하면 되지. 그 행위로 끝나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 정결의 과정을 통해 우리는 끊임없이 죄와 거룩과 죽음과 생명과 회개와 구원을 묵상하며 거룩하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포알 챌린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포알 챌린지는 거룩한 전쟁입니다. 일 퍼센트의 죄도 남기지 않기 위해 싸우고 비우며 주의 순결한 신부로 꽃단장하는 아름다움의 전쟁입니다. 그 전쟁에서 승리하는 오늘 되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승리의 오늘이기를 원합니다. 죄를 진멸하고 거룩한 정결의 시간이 가득한 오늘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거룩한 전쟁의 하루를 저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죄와 싸워서 이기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지 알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찾아오는 그 시간 가운데, 그 순간 가운데 하나님 거룩의 의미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거룩한 전쟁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과정 가운데 그 거룩을 드러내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거룩하신 거룩의 통로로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채워질 때에 하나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한 오늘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승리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